네, 안녕하세요. 곽팀장입니다. 어, 사실 마케팅 하면서 가장 힘들고 답답한 부분이 기업의 마케팅 담당자는 보통 한두 명이 모든 활동을 다 하다 보니까 어, 다른 곳은 어떻게 하고 있지라고 굉장히 좀 어, 답답한 부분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희 고객사 중에 하나인 어, 저희 베이커리 전문기업 후앙의 인터뷰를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함께 해주실 두 분 모셨고요. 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후앙에서 부대표를 맡고 있는 이혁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후앙에서 엠디를 맡고 있는 박한나입니다.
먼저 저희가 이제 후앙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어, 간단히 이제 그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후앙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이천십일 년도서부터 수제 베이커리라는 명목으로 지금까지 꾸준히 일산 지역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베이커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고객의 다양한 니즈를 좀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지금 칠십여 가지의 품목을 지금 운영 중에 있고요. 그래도 동네 그 베이커리 치고는 좀 규모 있는 베이커리라고 저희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요즘에 뉴스를 보면은 어, 빵값이 너무 올랐다, 그래서 빵 먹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 되게 많잖아요. 구조 자체가 어, 대기업 독과점 구조여서 아무래도 유통이라든지 여러 부분에서 가격이 좀 많이 그 거품이 좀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커리 브랜드를 한다라고 할 때 굉장히 그런 경쟁 속에서 어려운 상황에 좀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리바게뜨, <laughs> 뚜레쥬르를 이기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취하고 계신지 어, 간단히 좀 듣고 싶습니다.
어, 대형 프랜차이즈 베이커리가 하지 않았던 거를 저희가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빠바나 이제 뚜주는 가맹업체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 제품 퀄리티 유지가 그들에겐 핵심인데, 어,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맹점에 거의 다 만들어진 이제 냉동 반죽을 납품을 하고, 냉동 생지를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때 이제 필요한 수량만큼 구워서 이제 내보내는 bake-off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수가 적게 들어가고 제품의 형태와 퀄리티 유지 면에서는 되게 탁월한데 신선도가 조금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수제 베이커리라는 그런 컨셉의 베이커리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비자들에게 신선하게 좀 다가왔을 것 같고, 직접 손으로 반죽을 하고 성형을 하고, 그리고 이제 굽는 것, 굽는 전 과정에 저희의 진정성을 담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어, 프랜차이즈보다 좋은 버터랑 밀가루 좀 이런 원재료를 사용하면서 어, 더 품질 좋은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국구는 아니지만 좀 일산에서만큼 최고가 되자라는 좀 그런 일념 하나로 지역 마케팅을 많이 진행을 했는데요.
어쨌든 본질에 집중해서 좋은 원료로 이제 일산 지역 주민들의 어떤 어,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또 프로모션 활동을 하신 걸로 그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일산이라는 지역에 어쨌든 거점을 두고 총 네 곳에 지금 직영점 운영을 하고 계시죠. 어, 그런데 오프라인에서 그 매출에 그치지 않고 온라인까지 얼마 전에 또 진출을 하셔서 뭐 쿠팡이나 신세계나 여러 가지 유통 채널에 지금 또 판매를 하고 계신데, 어, 오프라인에서의 어떤 기반을 토대로 온라인에까지 진출하시게 된 어떤 계기가 있는지가 궁금하고, 혹시 온라인 진출 이후에 기존의 오프라인 기반 외에 어느 정도의 어떤 어, 성과가 있으셨는지 대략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후앙 베이커리는 사실 일산에만 있는 빵집이기 때문에 현재 지역에만 좀 국한돼 있지 않고 더 많은 분들에게 이제 저희 제품을 알리고 싶었던 게 일단 좀 첫 번째 큰 이유고요. 두 번째로는 온라인 베이커리 시장의 확장 가능성을 저희는 좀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신선식품을 새벽으로 그 새벽 배송으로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이제 획기적으로 좀 느껴질 때였고, 그래서 베이커리도 좀 그러지 않을까 이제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제일 먼저 에스에스지 문을 두드렸고, 그리고 입점하자마자 이제 판매가 급증하는 걸 보고 그렇게 이제 지에스, 쿠팡, 롯데 그렇게 매출액이 한 전년 대비 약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제 그 성장을 이루면서 이제 가파른 성장세를 좀 이어갈 수 있었는데,
주로 이제 집중하셨던 품목, 품목이 생크림 카스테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생크림 카스테라를 그 온라인에서 사실은 이제 그 집중하시게 된 이유가 있는지, 혹은 오프라인에서도 원래 이 품목이 좀 메인으로 미는 제품이셨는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그 생크림 카스테라나 롤케이크와 같은 이제 그런 제과류는 유통이 용이하기 때문에 그렇게 퀄리티 차이가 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제과류가 온라인에서 좀 더 많이 유통되고 있는 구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메인으로 판매하는 제품도 롤케이크랑 생크림 카스테라랑 케이크류와 같은 제과류고요. 콜드 체인으로 배송이 되기 때문에 같은 후앙 베이커리지만 이게 온라인이냐 오프라인이냐에 따라서 어, 고객이 찾는 제품이 좀 달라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그때 들었어요. 그래서 오프라인을 찾으신 매장, 찾으신 고객은 갓 구운 빵을 좀 신선하게 먹고 싶은 그런 고객들이 직접 발걸음을 해주신 케이스였고, 근데 반면에 생크림 카스테라와 같은 이제 디저트류는 온라인에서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온라인의 특성에 맞는 품목을 발굴하셨다는 게 좀 어쨌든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또 쿠팡이라든지 신선식품 배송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어, 많은 이제 기업들에서 이제 또 베이커리 브랜드에 또 도전을 온라인에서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점차 이제 둔화가 되거나 혹은 정체가, 정체가 되는 그런 지점도 있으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경쟁업체들이 이제 우후죽순으로 이제 많이 입점을 했어요. 그래서 어, 비슷한 제품도 막 쏟아져 나오고, 와, 이거 온라인 시장은 정말 전쟁이구나 라는 생각이 그때 이제 막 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생크림 카스테라도 예외 없이 이제 매출 하락을 경험을 했고요. 근데 사실 식품업계 트렌드가 워낙 빨리 바뀐다는 것은 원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유생카 출시 직후에 another flavor로 저희가 제품 테스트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딸기 초코크림을 빨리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우딸초, 우유 딸기 초코 라인업 굳건히 먼저 했고, 그 이후에 이제 엠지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오레오 크림이라든지 좀 이제 로투스 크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해서 어, 라인업을 더 확장을 했고요. 저희는 색다른 크림 카스테라 출시로 볼, 볼륨을 좀 이제 확대하면서 어, 매출을 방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이제 하나의 새로운 도전을 하셨던 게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주제인 것 같은데, 지금 서울우유라는 브랜드와 콜라보를 지금 진행을 해서 제품을 또 발굴하고 계세요. 아, 발굴이 아니라 이미 또 판매를 하고 계시죠. 어, 근데 사실 콜라보 마케팅이 이제 누구나 다 생각을 하는데, 아, 나도 해보고 싶어 생각을 하는데 어떤 거래처를 일단 선정을 해야 되는지부터 어, 사실 굉장히 고민만 많으시고 실행에 옮기기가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어떻게 콜라보 마케팅을 좀 고민하시게 됐는지, 또 여러 파트너들이 있었는데 왜 하필 서울우유라는 파트너랑 어, 콜라보 제품을 기획을 하게 되셨는지 조금 콜라보 마케팅에 대한 배경이 조금 궁금합니다.
콜라보 상품이 출시되기까지 엄청 이제 많은 우여곡절과 뭐 노력들이 있었는데, 그 우유 크림빵 안에 들어가는 그 우유 크림이 그 맛을 이제 좌우하잖아요. 어, 우유가 그 주 원재료인 만큼 그 영향력 있는 유제품 브랜드와 콜라보 상품을 기획하면 훨씬 경쟁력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 일 등 브랜드 이제 서울우유랑 좀 같이 해보고 싶다, 같이 하면 너무너무 좋겠다 이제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근데 참 그 그렇잖아요. 브랜드 콜라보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체급이 맞아야 이제 되는 거고, 그 콜라보로 인해서 브랜드 시너지가 나야 하는데, 이제 서울우유는 아무래도 저희보다 한참 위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바로 tapping을 하진 못했어요. 그때 한참 그 연세우유 크림빵이나 이제 고대빵 이제 이런 게 막 출시될 때였었는데, 그래서 아, 지금 이 크림빵 이제는 서울우유랑 하는 게 아니면 이제 의미가 없겠다. 아, 너무 하고 싶다. 서울이랑 너무너무 하고 싶다. 이제 라는 욕심이 너무 생겨서 이제 다양한 루트로 이제 연락을 좀 취해봤고, 아, 역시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정말 쉽지 않았고, 그 한 커머스사 담당자를 통해서 정말 어렵게 이제 미팅의 기회가 주어졌고, 그렇게 인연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그쪽에서는 흔쾌히 어, 바로 하시죠 라고 말씀하시던가요?
그렇게 흔쾌히는 당연히 진행이 안 됐고요. <laughs> 후황을 딱 이제 얘기를 하고 미팅을 했을 때, 어? 후앙 베이커리 어디 있는 거예요? 이제 이러면서 이제 그랬었는데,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수제 베이커리만의 이제 뭐 강점들을 많이 어필하면서, 어, 일 등 그 브랜드에는 양산보다는 이제 수제 베이커리가 걸맞지 않냐. 고객의 뭐, 뭐 건강을 우선시하고 이제 소비자의 뭐 니즈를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이제 이런 건강한 제품을 같이 만들어 보면 너무 좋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접근을 했고, 다른 거, 다른 우유는 안 된다. 서울 우유 거여야만 이 맛이 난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접근을 해서 이제 이게 성사가 된 것 같아요.
그럼 그것도 성사가 엠디님이 또 해주신 거니까 또 하나의 또 업적을 또 쌓으셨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네, 그럼요. 아, 그럼요.
잠깐만요.
<laughs>
이거, 이거 여기 나중에 따로 따로 얘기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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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근데 이 친구가 아니었으면 정말 힘들었을 힘, 안 불가능하다고 했을 정도로 정말 어, 네, 다방면으로 tapping을 많이 했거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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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핵심 인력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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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
어, 근데 사실 이때 생각을 해보면, 뭐 아까 중간에 언급도 해주셨지만 연세우유 생크림빵이 굉장히 또 공전의 히트를 치고 있을 때다 보니까, 어, 저희가 약간 후발이기도 하고, 어, 이걸 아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어, 이거의 원조는 연세우유 아니냐, 뭐 서울우유 뭐야 따라한 거 아니야? 약간 미투 제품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모든 제품이 뭐 항상 첫 번째만 있을 수는 없지만 그런 거에 있어서 비교될 수 있는 것도 사실 사실이다 보니까 뭐 맛이나 혹은 뭐 가격이나 원료나 어떤 부분에서 좀 차별점을 가지신다고 생각을 하셨는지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카피 상품이 맞고요. 이제 트렌드가 워낙 빠르게 이제 바뀌는 디저트 시장에서 후속 상품을 만들어내는 것 또한 이제 엠디의 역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먹었을 때 좀 아쉬웠던 그 크림 부분만 개선한다면 충분히 더 많은 인정을 받을 수 있겠다 이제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저희가 이제 우유 크림에 대한 자신이 있기도 했었어요. 동물성 크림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게 소비자분들이 섭취를 했을 때 가장 다르게 이제 느낄 수 있는 게 크림의 맛이에요. 동물성 크림 특유의 그 우유 풍미의 고소함, 뭐 부드러움, 이제 먹고 난 후에 그 속이 되게 편안하고, 동물성 크림이 식물성 크림에 비해 비교적 단가도 높고 유통기한이 짧다는 점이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그래도 건강한 거 이제 맛있는 거 이제 드셔야죠.
그러면 사실 출시하기 전에 이게 소비자를 두고서 블라인드 테스트로 연세우유 크림빵 저희 거랑 두고서 뭐가 더 <laughs> 맛있냐 이런 테스트 혹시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저희는 내부적으로는 그 블라인드 테스트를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제 저희 것만 보더라도 이제 이 크림 양, 뭐 배합에 대해서도 많이 진행을 하고, 출시 당연히 하기 전에 저희가 원래 기존에 갖고 있던 크림빵, 그리고 서울우유 크림빵, 그리고 이제 뭐 연세, 뭐 다른데 다른데 이렇게 해가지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봤고요.
네, 다른. 네, 네, 네,
실제로. 실제로 사실 내부적으로 아무도 모르는 상태인데도 저희 서울우유가 <laughs>
네. 조금 더 많이도.
많이 우세하게 이제 했습니다. 그냥 맛이 정말 달라요. 그 암에 입안에 들어왔을 때 느낌도 너무 다르고.
어, 그래서 앞서 콜라보를 어떤 식으로 컨택하고 또 어떻게 조율하는지 많이 이제 인사이트를 말씀 주셨는데, 또 궁금한 점이 하나가 콜라보를 막상 성사가 됐어요. 근데 요즘에는 콜라보 마케팅이 하루에도 몇 개씩 나오다 보니까 단순히 우리 했어요 라는 사실보다도 어떻게 이 이슈를 계속 마케팅적으로 끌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어, 서울우유라는 좋은 브랜드를 만나서 좋은 제품 만든 것도 굉장히 좋지만 이 좋은 제품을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어, 마케팅적으로 혹은 좀 유통적으로 어떤 전략이나 어, 접근이 있으셨는지 조금 궁금합니다.
새로운 제품 개발에 좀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또 다른 콜라보 상품 삼 종이 출시가 또 되었는데 차별점은 이중 필링이에요. 우유크림이 들어있는 크림빵 중간에 이제 딸기 과육 필링을 한 번 더 주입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딸기 크림이랑은 이제 맛이 차원이 완전 이제 다르기도 하고, 저희도 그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먹는 재미, 뭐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어, 출시를 했을 때 이거를 좀 오래 끌고 가고 싶다라는 생각에 좀 고민을 하다가 그 ambassador를 먼저 이제 모집, 그러니까 체, 체험단을 먼저 모집을 해서 일부 인원에게 먼저 시딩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먼저 맛보게 한 다음 이슈를 만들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궁금증을 좀 일으키게 하는 거죠. 소량을 좀 이제 푸는 거예요. 한정판으로 이제 풀어서 한정적이라는 것 때문에, 때문에 먹고 싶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내가 그걸 먹었다는 그 만족감도 크고, 실제로 컴플레인을 하시는 고객들도 많았어요. 일부러 적게 푸는 거냐, 왜 안 나오냐, 언제 나오는 거냐. 근데 그런 고객들은 다시 오시더라고요, 결국엔. 네, 다시 와서 결국엔 또 구매를 하시고 아침에 나오는 시간에 기다렸다가 픽업을 하시고, 근데 또 이것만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다른 제품도 같이 사가시고, 오래오래 좀 제품의 그, 어, 제품력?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지속하고 싶었던 게 컸던 것 같아요.
언제나 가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도 물론 있지만 어쨌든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한 번 더 찾아오게끔 하고, 또 올 때 이것만 사는 게 아니라 이제 객단가 자체가 이제 여러 제품하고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콜라보 마케팅 어쨌든 성공적으로 추진을 하시면서 어, 사실 좀 궁금한 게 온라인에서나 혹은 오프라인에서나 어, 일단 실적, 기대하셨던 만큼 실적이 따라왔는지, 혹은 뭐 그게 실적이라는 게 꼭 매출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 주신 대로 모객이라든지 어, 장바구니 단가 자체를 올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는지, 어, 이 콜라보 마케팅이라는 걸 없던 거를 아까 엠디님이 칼 들고 이렇게 싸우시면서 추진하시면서 전체적인 비즈니스에 어떤 기여나 효과가 있었다고 좀 볼 수 있을까요?
브랜드 인지도가 좀 상승할 수 있었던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서울우유 고객분들께도 그 후앙 베이커리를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믿고 마시는 이제 일 등 기업이었으니까. 서울우유가 또 그 최고 품질의 원료를 사용하기도 하고, 이제 품질 관리에 대해서 되게 상당히 엄격하고 되게 철저하게 관리하는 걸로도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위생이라든지 이제 품질 그 부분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도 위생에 있어서는 지금도 철저하게 관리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이 부분도 후앙 브랜드의 좋은 이미지로 작용을 한 것 같아서 이것도 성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또 그 콜라보 상품을 이제 보시고 이제 또 여러 브랜드에서 미팅 요청이라든지 뭐 상품 문의 이런 게 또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그 콜라보 상품 덕분이지 않나 이제 싶고, 그리고 이제 크림빵 시장이 저희가 출시한 이후에 프리미엄 라인이 여러 생겼어요. 소비자들이 느끼기에도 이제 크림빵이 더 이상 뭐 저렴한 간식빵이 아니구나, 어, 크림빵도 좀 프리미엄하게 즐길 수 있구나, 이제 이렇게 크림빵에 대한 인식이 좀 바뀐 것 같아서 어, 나름 뿌듯합니다. 그 선두주자로서의 그 뿌듯함이 있어요.
뭐 실제적으로 기업 매출에도 많이 기여를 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콜라보를 하기 전에 이제 어쨌든 판매되던 어떤 매출 수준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좀 콜라보 마케팅이 도움을 좀 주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많은 도움을 이제 준 게 사실이고, 사실 오프라인이랑 온라인이랑 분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오프라인은 저희가 좀 한정적으로 많이 이제 어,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 일부러 그렇게 어, 전략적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오프라인의 매출에 크게 이제 기여를 하진 않았고, 이제 상대적으로 온라인은 어, 대략 기존 매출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한 부분이 이제 가장 컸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예를 들어서 어, 하던 매출의 사분의 일 정도가 더 신장이 됐다는 말씀이시네요. 적지 않은 포션인 것 같고요.
네.
어, 그러면 사실은 아까 말씀 주신 희소성 전략과 맞물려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한번 유행으로 확 꺼진 게 아니라 꾸준히 또 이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또 기존 어떤 마케팅이라든지 세일즈에 좀 동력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들었습니다. 베이커리 브랜드가 사실 요즘에는 주말에 이제 교외 베이커리, 대형 베이커리 카페에서 사실 뭐 빵 그 자체를 즐기는 목적도 있지만 좋은 경험이라든지 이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베이커리 브랜드, 그러니까 교외에 있는 카페로 이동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랑 비교하기가 직접적으로 어렵지만 저희는 또 시내에 위치해 있고 정말 제품 그 자체로 또 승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이런 것들을 어떤 경쟁 관계로 보시는지 아니면은 그쪽은 아무래도 경험 중심으로 가고 저희는 진짜 프로덕트 기반이기 때문에 좀 다르다고 보시는지 좀 그게 궁금합니다.
지금 방금 말씀하신 그 교외의 그 대형 베이커리 카페뿐만이 아니라 일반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 또 저희의 경쟁 업체라고 사실 생각하지 않아요. 찾는, 저희를 찾는 타겟층 그들과 좀 다른 타겟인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파리바게뜨는 좀 저렴, 그러니까 합리적인 가격에 좀 제품을 많이 다양하게 경험하고 싶은 분들이 가는 것 같고, 그리고 교외에 있는 그 대형 베이커리 카페는 경험을 좀 즐기기 위해서 그 분위기 넓고 이제 큼직하고 좀 그런, 그리고 또 그런 인테리어, 그리고 빵도 되게 먹음직스럽게 깔아놓고 이제 가끔 브런치까지 운영하는 그런 다양한 경험적 요-, 요소들을 복합적으로 즐기고 싶은 분들이 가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는 동네 베이커리지만 좀 수제로 만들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조금 값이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그 가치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저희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의 사실 음, 경쟁 업체라고 생각한 적은 없고요. 다 각자 가는 길이 있지 않을까.
같은 빵이어도 조금 더 건강하고 품질 중심으로 승부를 한다는 게 좀 후앙의 차별점인 것 같습니다. 마케터분이 아예 없으신 기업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아, 마케팅에 대한 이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어, 기업에 마케터가 없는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좀 이런 마케팅에 대한 업무를 좀 꾸려갈 수 있는지, 후앙은 또 어떻게 해왔는지, 아니면 엠디라는 포지 직책을 가지신 분이 다 <laughs> 마케팅까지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요. 누가 칼을 들어야 되느냐.
사실 저희가 지금 마케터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부재도 많이 크게 느끼기는 하는데, 그 마케팅, 마케터는 아니지만 마케팅적 사고는 할 수 있지 않느냐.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 디자이너도 제가 그런 식으로 많이 디자인만 하시는 분이 아니다. 가끔 문안도 작성해야 되고 레퍼런스 조사할 때 소비자가 뭘 원하는지에 대한 그 관점에서 먼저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조사를 시작을 해라. 일부 디자이너들은 그냥 자기는 마케터가 이제 준 그냥 그 안대로 작성, 그 이제 디자인을 하는 거에 이제 치중을 하잖아요. 오프라인 담당자, 매니저, 판매부, 그리고 저희 이제 엠디까지 다 해서 그런 마케팅적 사고를 좀 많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뭐 정말 중요한 거는 트렌드를 좀 꿰뚫어보는 통찰과 그걸 우리 브랜드 상황에 맞게 기획하고 적용하고 또 그것을 고객이 원하는 방식으로 실행하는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좀 그래서 저는 직군을 가리지 않고 다 그런 식의 지금 이제 사고를 하라고 제가 이제 많이 부탁을 좀 드리는 편이어서, 네, 그러면 한 사람, 한 마케터의 역량은 회사에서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마케터가 없어야 된다는 건 아니고 마케터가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런 식으로 없는 회사들은 이렇게 아마 집단지성으로 사고를 끌어가면 되지 않을까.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앞으로도 후앙에 대해서 많은 사랑 부탁드리는 차원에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도 그 곽 팀장님 채널의 그 구독자로서 매번 이렇게 보기만 하다가 출연을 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도 팀장님한테 너무 많은 도움을 받는 입장으로서 어, 이렇게 같이 컨텐츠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복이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콜라보레이션도 좋지만 일단 내부적으로 마케팅적인 그런 어, 사고나 그런 체계가 구축되어 있지 않으면 사실 기회가 와서 그거를 진행을 한다고 해도 지속 가능한 마케팅은 쉽지가 않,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네, 진짜 힘들 때는 곽 팀장님의 도움을 좀 받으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산에서 십 년 넘게 베이커리 브랜드의 자존심을 이제 지켜주고 계시는, 어, 후앙 기업에 찾아와서 제가 인터뷰를 해봤고요. 오늘 좋은 인사이트 두 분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앞으로도 이제 좋은 마케팅 인사이트와 경험을 전해드릴 수 있는 기업 인터뷰로 다시 한번, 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와.
와.